안녕하십니까. 뉴욕일보 뉴스포커스입니다. 그리스 정부가 국제통화기금 IMF의 채무를 갚지 못해 채무 불이행, 디폴트 상태에 빠진 가운데 알렉시스 치프라스 그리스 총리는 1일 TV로 생중계된 긴급 연설을 통해 국민 투표를 예정대로 시행하겠다며 국민에게 반대표를 던져달라고 촉구했습니다. 치프라스 총리는 국민투표 발표 이후 채권단으로부터 더 나은 제안을 받았다며 협상을 계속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국민투표 이후에 즉각적으로 해법을 찾는 책임을 전적으로 수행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아울러 그는 채권단은 국민투표에서 반대로 결정이 되면 유로존에서 탈퇴할 계획이 있다고 말하고 있지만 그것은 거짓이라며 유로존에 남기를 원한다고 밝혔습니다. 치프라스 총리는 지난달 27일 새벽 채권단이 제안한 협상안을 거부하고 국민의 뜻에 따르겠다며 협상안에 대해 찬반을 묻는 국민투표를 전격 발표한 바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버락 오바마 대통령은 30일 그리스 사태가 상당히 우려되는 것은 사실이지만 과잉 반응을 보여서는 안 된다고 말했습니다. 오바마 대통령은 이날 지우마 호세프 브라질 대통령과의 정상회담 후 백악관에서 한 기자회견을 통해 이번 위기가 미국의 금융 시스템에 중대한 타격을 줄 것으로 생각하지 않는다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이날 발언은 오바마 대통령이 그리스 사태 해결을 위한 미 행정부 개입을 확대하고 그리스에 대한 유럽 채권국들의 요구 수준을 낮출 것을 설득하겠다는 의지를 나타낸 것으로 뉴욕타임즈는 분석했습니다. 부동산 가격이 천정부지로 치솟는 뉴욕시가 올해 아파트 임대료 인상률을 사상 처음으로 동결하기로 했습니다. 뉴욕시 산하 아파트 임대료 조정위원회는 임대기간이 1년인 아파트 임대료는 동결하고 2년 임대 아파트는 임대료 상승폭을 2%로 제한하기로 했습니다. 지난해에는 임대율 상승률이 1년 계약 아파트는 1%, 2년 계약은 2.75%였습니다. 뉴욕시가 아파트 임대료 인상률을 동결하기로 한 것은 처음 있는 일입니다. 아파트 값이 하루가 멀다 하고 치솟는 상황에서 중산층 이하 시민들의 불만이 커지고 있는 점을 고려한 파격 조치입니다. 반기문 유엔 사무총장이 진짜 뉴요커가 됐습니다. 뉴욕포스트는 30일 반 총장이 이날 유엔 본부에서 뉴욕시의 공식 신분증인 IDNYC 프로그램에 등록했다며 이같이 보도했습니다. IDNYC는 빌 드블라지오 뉴욕시장이 지난 1월 달에 도입한 프로그램으로 미등록 이민자들을 포함한 모든 뉴욕 시민이 시의 행정 서비스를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만들어졌습니다. 반 총장은 유엔 사무총장 임기 9년을 포함해 뉴욕에서 약 13년을 살았고 뉴욕을 우리 집이라고 말해왔다며 이제 나를 진짜 뉴요커라고 부를 수 있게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드블라지오 시장은 이날 IDNYC 혜택을 홍보하고자 유엔 본부를 찾아와 반 총장의 등록을 도왔습니다.
30에서 40년 전 한국 가요계를 주름잡았었던 그룹 사운드들이 대거 출동한 추억의 7080 콘서트가 6월 30일 오후 뉴저지 잉글우드에 위치한 버겐 퍼포밍 아트센터에서 성황리 열렸습니다. 짧은 홍보 일정에도 불구하고 많은 한인 중장년층이 콘서트홀을 찾아 이들 중 일부 여성 팬들은 오빠라는 함성을 지르며 환호했습니다. 이들은 귀에 익은 7080 그룹들의 신나는 노래를 듣고 함께 부르며 잠시나마 일상의 스트레스를 털어내고 추억과 젊음을 떠올렸습니다. 현재도 한국에서 왕성한 활동을 펼치고 있는 출연자들은 환갑을 넘긴 나이에도 과거에 들었던 목소리 그대로 히트곡을 불러 그때 그 시절을 고스란히 선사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참 오래간만입니다. 내가 오고 싶어도 친지들도 많고 한데 오고 싶어도 이게 또 가까운 거리가 아니기 때문에 이제 오늘에서 왔습니다. 그리고 내일 모레 7월 2일 공연장에 오셔서 더 오서 만났으면 더 좋겠습니다.
예, 뭐 자주 뵙지 못하지만 힘들게 왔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들이 이게 힘들게 온 만큼 여러분들이 꼭 오셔서 좋은 공연 보시고 아마 놓치시면 후회 많으실 겁니다. 아마 교민 역사상 최고의 공연이 되지 않을까 기대가 됩니다. 저희도.
이날 콘서트에는 가수 장기현 씨와 그가 이끄는 그룹 템퍼스트 전 멤버들이 출연해 잊게 해줘, 나의 20년 등을 선보였습니다. 그룹 사랑과 평화의 최희철은 한동안 뜸했었지, 장미 등을 불렀고 그룹 영사운드의 유영춘, 그룹 건아들 출신의 이창환, 그룹 딕패밀리의 이천행 등이 무대로 나와 뉴저지 한인들은 열광의 도가니로 빠져들게 했습니다. 보스턴 공연을 성공리에 마치고 뉴욕과 뉴저지 공연을 이어가고 있는 7080 추억의 그룹 사운드 뉴욕 공연은 2일 플러싱 대동연회장에서 오후 8시부터 열립니다. 퀸즈 한인회는 플러싱을 선거구로 둔 피터 구 뉴욕시의원과 28일 만남을 갖고 현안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류재봉 회장은 퀸즈 한인회는 프로야구 메츠 구단과 5년째 한국과 한인사회를 알리는 Korea Heritage Night 행사를 해왔었는데 올해는 메츠 구단에서 2만 5천 달러치의 입장권 구매를 요구해 성사되지 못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에 대해 피터 구 시의원은 메츠 구단과 입장권 구매액에 대해 협의해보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날 피터 구 시의원은 노던 155 스트리트를 코리아웨이로 명명하게 해달라는 퀸즈 한인의 요청이 아직 관철되고 있지 않은 데 대해 9월에 시의회에 안건을 다시 상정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코리아 플라자 건립건에 대해서도 뉴욕시 교통국과 커뮤니티 보드 7과 빠른 시일에 미팅을 주선하겠다고 답했습니다.
버락 오바마 대통령은 1일 미국과 쿠바가 국교를 재개한다고 공식적으로 선언했습니다. 오바마 대통령은 이날 오전 백악관 로즈가든에서 기자회견을 갖고 양국이 대사관 재개설에 합의했다며 이같이 밝혔습니다. 이로써 양국은 54년 5개월여 만에 적대적인 관계를 청산하고 외교 관계를 정식적으로 복원하게 됐습니다. 오바마 대통령은 양국 국교 정상화에 대해 미래를 향한 역사적인 발걸음이라고 평가했습니다. 또 그는 대사관 재개설 시기는 올 여름이라며 이때 존 케리 미 국무장관이 쿠바를 방문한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오바마 대통령은 미 의회에 쿠바에 대한 경제 제재를 해제해 줄 것을 공식적으로 촉구했습니다. 중국 연수를 떠난 한국의 행정자치부 소속 지방행정연수원 교육생을 태운 버스가 다리에서 추락해 최소 6명에서 7명이 숨지는 등 사상자가 20여 명에 이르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현지 시간 1일 오후 3시 30분께 중국 지린성 지안에서 한국인 20여 명을 태운 버스가 지안과 단둥 경계지점 조선족 마을 부근 다리에서 하천으로 추락했습니다. 이 사고로 최소 6명에서 7명이 숨지고 20여 명의 부상자가 발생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 중 10여 명은 중상을 당해 추가 사망자가 나올 가능성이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방행정연수원 143명은 이날 버스 6대에 나눠 타고 이동 중이었고 이 중 한 대가 사고를 당했습니다. 차산지로 유명한 인도의 웨스트벵골 주 다즐링 지역에서 1일 폭우에 따른 산사태로 최소 주민 38명이 숨졌습니다. 주 재난관리부는 미리크 마을 한 곳에서만 21명이 사망하고 13명이 실종됐으며 칼림풍, 라마 등 다른 마을에서도 17명이 사망한 것으로 파악됐다고 밝혔다고 인도의 PTI 통신이 보도했습니다. 또 100채 이상의 집이 산사태에 휩쓸려 나갔으며 도로와 다리도 곳곳에서 유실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미국 경제 핵심인 소비가 갈수록 견고해지는 것으로 속속 나타나고 있습니다. 로이터가 30일 전한 미국의 컨퍼런스 보드의 소비자 신뢰 지수는 6월에 101.4로 전달에 94.6에서 상승했습니다. 지수 100은 확장과 위축의 분기점입니다. 앞으로 소비 추세를 예고하는 고용지표도 개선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로이터에 의하면 일자리를 찾기가 어렵다고 밝힌 비율은 지난해 5월 27.2%였던 것이 6월에는 25.7%로 떨어졌습니다. 또 일자리가 많다는 응답률도 이 기간에 20.6%에서 21.4%로 올라갔습니다.
미 중앙정보국 CIA가 소수계 선발과 고위직 등용에 여전히 소극적이라는 자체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에 대해 존 브레넌 CIA 국장은 CIA가 국가적인 다양성 수준을 따라가지 못하고 있다고 인정하면서 이번에 꼭 개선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CIA가 30일 배포한 조사 결과에 따르면 CIA 직원 대부분이 백인이었고 특히 고위직에는 소수계가 10.8%에 불과했습니다. 지난 40여 년 동안 금지돼 왔었던 백악관 관광객들의 사진 촬영이 허용됩니다. 백악관은 1일 관광객들이 건물 내부를 카메라나 휴대폰으로 촬영하는 것을 금지해왔던 규정을 이날자로 해제한다고 발표했습니다. 버락 오바마 대통령의 부인인 미셸 오바마 여사는 자신의 인스타그램 계정에 동영상을 올려 이 같은 사실을 공식적으로 발표했습니다. 따라서 앞으로 백악관 관광객들은 휴대폰과 3인치가 넘지 않는 렌즈가 장착된 소형 카메라를 이용해 사진 촬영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상으로 뉴스포커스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